모스와 아이티 카타콤에서 이성 모스와 파수꾼을 클리어해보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타조가 나와요. 지금 아 지금 머리가 복잡한데 타조, 타조만 나오면은 이제 클리어를 하겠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 초롱아귀도 나와요. 초롱아귀. 초롱아귀가 우리 캐릭터들을 자꾸 멈춰요. 그래서 테사란으로 클리어가 힘듭니다. 멈춰요. 그럼 어떻게 되냐? 초롱아귀의 사정거리 안으로 빨리 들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사정거리가 길면 안 돼요. 그래서 고민을 했는데, 고민을 그렇다면은 백호, 어, 백호가 좀 낫지 않을까. 백호. 그다음에 거북레온, 얘도 맷집이 좋으니까. 이 두 개가 이제 초롱아귀 사정거리, 사정거리에서 이제 좀 더 안으로 들어와가지고 사정거리 안에 안 들어갈 거예요. 그렇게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얘로 밀고 이제 나비와 우르르는 좀 밀 겁니다. 근데 지금 아직 지금 여러 번 이제 클리어를 실패를 이제 했는데, 아, 고양이 도령을 낄게요. 끼고 이거는 야옹컴은 스나이퍼 끼겠습니다. 지금 좀 자신이 없네요. 여기 지금 그 초롱아귀랑, 초롱아귀랑 그 저기 타조가 같이 끼니까 아, 어마, 어마, 어마무시해요. 얘들이 너무 빡셉니다. 진짜 빡센데 지금 나 타조, 아, 타조 타이밍이, 타조가 언제 나오죠? 좀, 좀 더 있어야 되나? 아예 성, 아, 성으로 붙어버리면 안 되고, 이거 클리어를 몇 번 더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딱 이거다라는 게 없어요. 이게 타조만 나오면은 그냥 테사란하고 우르르로 밀면은 되는데, 아, 아기가 나오니까, 아기가 나오니까 답이 없습니다. 아기가 나오니까. 어, 타조 나오네요. 타조가, 자, 일단 시험 삼아서, 자, 시험 삼아서 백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백호. 백호가 이제 어떠한 이제 능력을 보일지. 자, 백호가 잘 해주나요? 아, 백호, 아, 백호가, 백호가 좀 안 되나? 어? 아, 죽어버리네? 피시어티스.
피치저티스가 막아주나요? 어, 괜찮네요. 피치저티스. 어, 어, 맞네. 어, 그러면은, 어, 머리가 좀 복잡해지네. 아, 안 되네. 거북레온. 자, 거북레온이, 거북레온이 해주나요? 아, 일단, 자, 거북레온이 맷집은 꽤 좋은 것 같은데. 지금 이런저런 지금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 그나마 좀 잘 버티는 것 같긴 한데, 자, 빼고 또 뽑겠습니다. 빼고 뽑고. 아, 마땅한 게 없어요. 역시 흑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제 지금 제 생, 머리로는 흑수 외에는 지금 딱히 생각나는 게 없네요. 아무튼 뭐 이런 식으로 타조는 이제 클리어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태사란이 딱 좋긴 한데 아기 때문에 못 쓰는 거고. 자, 그럼 여기에서 이제 이, 이게 문제인데, 뭐가 문제냐? 초롱아귀, 제게 문제, 초롱아귀. 자, 안으로 들어가야 된다. 안으로. 안으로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자, 더 들어가, 더 들어가. 어, 어, 야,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어, 지금 멈췄네. 어, 지금 우리 캐릭터 지금 멈췄죠? 아, 멈추네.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자, 지금 뭐, 우르르니 열심히 하고 있는데, 자, 지금 뭐, 어, 지금 백호도 지금 오고 있고, 어, 좀 힘들어요. 아, 역시 타조가, 타조가 나오면은, 아, 좀 힘듭니다. 근데, 어, 일단 타조 하나 잡았고요. 자, 타조 잡았고, 그 다음에, 자, 여기에서, 자, 백호가 지금, 아, 지금 뭐가 멈춰져 있죠? 우리 캐릭터? 뭐가 멈춰져 있는데? 백호, 아, 아닌데? 뭐가, 아, 저 잘하고 있어요, 지금. 아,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지금 멈, 멈추면 안 되는데, 어, 좋아요. 아기만 지금 빨리 잡아버리면은 될 것 같은데, 아기만. 자, 아직까지는 괜찮습니다. 자, 아기 잡고, 어, 아, 됐습니다. 아, nice, nice, nice. 아, 그럼 아기만 없으면 이제 무조건 클리어입니다, 이제. 아, 이렇게 하면 되네. 아, 힘들었습니다. 이거 지금 여러 번, 그 처음에 테사란으로 이제 쉽게 클리어를 하나 보다 테사란으로 계속 실패를 했어요. 어, 테사란 빼고 약간 좀, 조금 좀 달라붙는 캐릭터라니까 되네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